한번 해보자. 그 뭐야? 그 등퇴장이랑 이거 일단 아래 있는 거 다 치우고.
수집으로 흑돌 메고 청청 넉자락을 비롯한 저자목 메고 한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.
오빠! 다 같이? <laughs> 짜증나.
보규 씨. 보규 씨 오늘은 역광이 굉장하네요. 오늘은 뭐 하는 날이죠?
오늘은 우리 부블리 검프스가 봉담중에 왔습니다. 봉담중에 왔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봉담중에 왔.
4번까지 재생 목록 넣어놔도 돼서 제가 틀 때 재생 목록에 넣어놓을게요.
알겠습니다.
수원에서 공연하니까 어때요?
그래서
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.
말해보시지. 그래가지고 춘향이 칠 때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재생 목록에 어떻게 맞지? 내가 추가를 해가지고.
여러분, 이거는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왜 저 안 보여주세요?
끝나잖아.
이거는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의료 장비고요. 이걸로 이제 맥박 체크하는 용입니다.
근데 이거 누르니까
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 이렇게 해봐.
의상이
젖었어요.
<laughs> 저희한테 땀 내지 말라면서요.
땀쟁이에요.
왜 날 찍는 거야?
부블리에 들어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...
얘기가 다르지 않소?
오디션만 하면 된다고 하지 않았어?
판사님, 저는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.
난 헬퍼야.
부블리 검프스의 인사인데요.
하나, 둘.
해봅시다. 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부블리 검프스입니다.
됐구만.
부블리
저희는 부블리 검프스입니다. 부블리 검프스 아니고 부블리 검프스.
여기 이렇게
웃긴 건 이거 팀원분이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그게
분리 아니에요?
부 L이니까 부블리지.
부블리.
그거 뭐야?
아, 왜 앞에 거를
그럼 부비죠.
제 작품입니다. 죄송합니다.
분리. 안 귀여워 글씨.
한글로 타이핑 치면 귀여워요.
귀여운데 왜 그래, 승희야. 화성씨.
카메라 잠깐 꺼주세요.
문화재다. 문화재다 사랑해요.
이걸로 지금 처음으로 대면 공연을 하는 건데 학생들 반응이 너무너무 궁금하고요. 꼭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고 내년에 또 꼭 이 퍼포먼스로 벌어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해도 내 사랑아. 그 생각 야후렴 단장 성읍이마.
It's a beautiful night. Touch it. I told her please don't touch me. Said who the fuck is your stylist? I told that bitch my cousin. Wrist out, kick out, cancel in my.
해 같은 마패를 달같이 들이매고 달 같은 마패를 해같이 들이매고 한번까지 쏟아지며.
무슨 일이죠?
저 이제 레슨 4시간 하러 가요. 부럽죠?
진짜 부럽다.
여러분은 봉담의 자랑입니다.
야, 또 소연이 또
오늘 잃어버리신 게 많다고.
네.
뭐뭐 잃어버리셨죠?
오늘 일단 나오자마자 체크카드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.
어허, 나쁘지 않고.
버스를 타고 내렸는데 이제 거기에다가 토레타를 버스에서 두고 내리고
깨끗한 마음. 오케이.
그 상태에서 기복 오빠가 물 사다 달라 했는데 학교에서 물을 제공해 주었고 그리고 공연 끝났는데 USB 안 가져와서 다시 가고.
어허.
안녕히 계세요. 굉장히 험난한 하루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
아, 하루가 이제 시작하는군요.
제가 안내도록 하죠.
소원이한테 글로 오라고. 소연아 카톡 좀 해줘.
검색하면 안 돼.
뭐?
승희가 검색하면 문 닫는다고.
에이, 야, 아까 통화까지 했는데 설마.
맞아. 갑자기 재료 소신.
오늘 벼락을 맞아서.
아야.
운석이 것도 없잖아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칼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소연아!
빨리 오셨다.
봉담중 친구들 반가웠어요. 우리 갈게요. 안녕.